갈라디아서 강의 마지막 시간이 되겠습니다. 제가 군 생활할 때 어느 날 신참 하나가 저희 내무반에 새로 전입을 왔습니다. 이름이 설아무개였습니다. 그때 제대를 앞둔 말년 박병장이 이 신참에게 너희 설씨 중에 유명한 사람이 누가 있냐고 한번 말해보라 그랬습니다. 그러자 신참이 누구누구라고 대답을 했는데 기억은 잘 안 납니다. 박병장이 옆에 있는 다른 병사들에게도 각자 자기 성씨 중에 세상에 영향을 끼친 위인이 누군지 한번 말해보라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단 이름만 대면 누구나 알 수 있는 그런 인물이어야 한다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박병장이 먼저 박혁거세부터 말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니까 저마다 다 강감찬, 김유신, 이순신까지, 김구, 윤봉길, 유관순까지 고대로부터 근현대 온갖 이름들이 다 나왔습니다. 생각하면 그 얼마나 유치한 일입니까? 그런데 그게 묘한 경쟁심이 되더라고요. 저도 정몽주, 정약용 아는 이름을 다 말했는데 사실은 저하고 같은 정씨도 아닙니다. 그런데 제 위 바로 고참 중에 성이 원씨인 원상병이 있었습니다. 유명한 인물 중에 원씨가 누가 있나 했는데 원상병도 언뜻 떠오르는 사람이 없는지 겨우겨우 고민을 하다가 자랑스럽게 내세운 인물이 있었습니다. 누구였겠습니까? 원미경이었습니다. 배우 원미경 씨였습니다. 사람이면 누구나 다 가지고 있는 본능 중 하나가 자랑하고 싶은 마음입니다. 사람들은 재산이나 집안이나 인맥이나 학벌이나 외모 이런 것으로 자기를 자랑하죠. 여러분은 무엇으로 자랑하십니까? 무엇을 통해 여러분의 가치를 보여주고 싶으십니까? 갈라디아 교회 안에 들어온 유대 할례파 그리스도인들, 성경은 이들을 거짓 교사라고 말하죠. 이 거짓 교사들은 자신들이 유대인이라는 것이 자랑스러웠습니다. 그들은 할례를 자랑하고 율법 준수를 자랑했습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 갈라디아 교인들에게 억지로 할례를 받게 했습니다.
이들이 그토록 할례를 강조한 이유는 오늘 보니까 박해를 피하기 위함이라고 말했습니다. 누가 이들을 박해합니까? 이들을 박해하는 것은 믿지 않는 정통 유대인들입니다. 거짓 교사들이 갈라디아 교인들에게 할례를 강요한 것은 그렇게 하지 않으면 자신들이 유대인 회당에서 정통 유대인들로부터 박해를 받기 때문입니다. 거짓 교사들은 교회 안에 있는 무리였지만 그들은 회당을 벗어날 수가 없었습니다. 믿는 자건 믿지 않는 자건 유대인들은 회당이 그들의 삶의 중심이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안에서도 혹은 전쟁의 포로가 되어서 타국에 끌려가도 10명 이상만 모이면 그들은 회당을 만들고 그 회당을 중심으로 생활하죠. 그래서 이 유대파 그리스도인들, 할례파 그리스도인들은 교회와 회당 사이에 끼어서 교회에서는 할례를 강조하고 회당에 가서는 또 정통 유대인들로부터는 문제아 취급을 받았습니다. 그런 까닭에 갈라디아 교인들에게 할례를 받게 해서 정통 유대인들의 환심을 사려고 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당시 기독교인들끼리 만나면 나누는 중요한 인사가 할례 받으셨습니까? 라는 것이었습니다. 만약 할례를 받지 않았다고 하면 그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그 뒤에는 유대인들의 핍박이 뒤따릅니다. 핍박의 방법은 여러 가지입니다. 직접 테러를 가하기도 하고 경제적인 압박을 가하기도 합니다. 유대인들은 어디를 가든지 경제권을 쥐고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유대인들은 이방인들에게는 돈을 꾸지 않습니다. 그러니 할례를 받지 않았다고 해서 돈을 털어주고 빌려주지 않으면 장사고 뭐고 아무것도 할 수 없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거짓 교사들이 생각한 것이 뭡니까? 두 가지 다 하자는 겁니다. 예수도 믿고 할례도 받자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더 나갔습니다. 열심히 지나쳐버린 것입니다. 13절 보니까 할례를 받은 그들이라도 스스로 율법은 지키지 아니하고 너희에게 할례를 받게 하려 하는 것은 그들이 너희의 육체로 자랑하려 함이라. 무슨 말입니까? 자신들이 할례 받은 것으로 그치지 않고 다른 사람 몇 명을 할례 받게 했느냐, 이것이 할례파 유대인들의 자랑거리였다는 것입니다. 지금 교회에서 전도를 많이 하면 전도 많이 한 사람에게 전도 대상을 주는 것처럼 당시에 할례를 많이 받게 하면 교회 안에서 할례 대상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걸 가지고 자랑하려고, 자기를 드러내려고 했던 것입니다. 그러나 바울은 여기에 단호합니다. 그것은 썩어질 육체의 자랑이다. 그건 자랑도 아니다. 그건 썩어질 것이라고.
육체의 모양을 나타내려 하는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어느 총각 전도사님이 지인의 소개로 한 자매와 소개팅을 하게 됐습니다. 두 사람은 분위기가 좋은 레스토랑에서 서로 마주 앉았습니다. 테이블 위에 촛불이 켜져 있고 은은한 조명이 조화를 이룹니다. 그 사이를 비발디의 사계가 아주 부드럽게 흐르고 있었습니다. 전도사님이 자매에게 물었습니다. 음악을 좋아하신다고요? 네. 주로 어떤 음악을? 그러자 이 자매가 자신을 좀 드러내고 있어 보이고 싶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전 클래식만 들어요. 그때 주문했던 돈가스가 나왔습니다. 전도사님이 다시 물었습니다. 이 곡이 무슨 곡인지 아십니까? 그랬더니 우아하게 돈가스를 쓸던 자매가 멈칫하고 잠시 생각하다가 돼지고기 아닌가요? 그러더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쉽게 넘어가는 것이 바로 이 자랑입니다. 좀 더 잘 믿는 것 같고 좀 더 경건하고 좀 더 신령한 것처럼 사람들에게 보여서 좋아 보인다, 훌륭하다 라는 평을 듣고 싶은 마음이 우리에게 있는 것입니다. 어느 교회를 가더라도 정도의 차이는 있겠으나 갈등과 다툼이 있습니다. 그러나 문제는 주님이 아니고 자기를 내세우려 하기 때문입니다. 자랑하기 좋아하는 것은 저나 여러분이나 별로 다르지가 않습니다. 돈이 있는 사람은 돈으로 자랑하고 싶어하고, 공부를 많이 한 사람은 학식으로 자랑을 하려고 하고, 어떤 사람은 자기 교회를 자랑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자기 교회 목사님이 얼마나 유명한가 자랑하는 교인이 있고, 교인 숫자가 많은 것을 자랑하고, 우리 교인 중에는 저명한 사람들이 많다, 이걸 자랑하는 교인들도 있습니다. 심지어는 교회에서 파송한 선교사 숫자가 많다는 것도 자랑하는 교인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자랑하는 것을 싫어하십니다. 원하지 않으십니다. 고린도 교회 안에도 자기 자랑을 일삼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고린도전서 10장 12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는 자기를 칭찬하는 어떤 자와 더불어 감히 짝하며 비교할 수 없노라. 그들이 자기로서 자기를 헤아리고 자기로서 자기를 비교하니 지혜가 없도다.
자기로서 자기를 헤아리고 자기로서 자기를 비교한다? 무슨 말이겠습니까? 항상 자기 자신이 기준이라는 것입니다. 자기를 다른 사람과 비교해서 자기보다 못한 사람이 있으면 무시하고 은근히 얕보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걸 교만이라고 하고 자기 자랑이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실상 사람들이 자랑하는 것이 뭐냐? 고린도전서 10장 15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이는 남의 규범으로 이루어 놓은 것으로 자랑하지 아니하고 너희 지역을 넘어 복음을 전하려 함이라. 남의 규범이 이루어 놓은 것으로 자랑한다. 사람들이 자랑하는 것은 다 남이 이루어 놓은 규범으로 그 위에서 자랑한다는 것입니다. 말하자면 이런 것입니다. 어떤 사람이 좋은 학교를 나왔다고 하는 것은 그 학교 졸업생들 중에 좋은 사람이 많았다는 것이지 내가 반드시 좋은 사람이라고 보장할 수가 없지 않습니까? 또 어떤 훌륭한 사람과 내가 친분이 있다 자랑하는 사람들이 있지만 그 훌륭한 사람과 내가 친분이 있을 뿐이지 내가 훌륭하다고 보장할 수 있는 것은 아니지 않습니까? 큰 교회 다니는 것을 자랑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큰 교회 다닌다고 내 믿음도 더불어 크다고 누가 보장할 수 있습니까? 그거 아니죠. 이런 것으로 자랑한다면 그건 다 육체의 자랑이라고 갈라디아에서는 그걸 썩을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건 자랑도 아니라고. 바울은 자기 자신은 그렇게 살지 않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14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나 내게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는 결코 자랑할 것이 없으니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세상이 나를 대하여 십자가에 못 박히고 내가 또한 세상에 대하여 그러하니라. 사실 바울은 자랑할 것이 많은 사람이죠. 그는 유대인 중에서도 철저한 바리새인들이었습니다. 우리는 지금 바리새인들 성경 보면서 막 욕하지만 당시 유대인들에게 최고 존경받는 사람들이 바리새인들이에요. 그들의 그 철저함, 유대인들이 볼 때 그 신실함은 일반인들이 따라갈 수 없을 만큼 바리새인이란 말을 페루심이라고 하는데 분리됐다. 우리하고는 다르다. 저 사람들은 우리하고는 다르다. 우리가 따라갈 수 없다. 그래서 바리새인. 바울은 유대인 중에서도 바리새인입니다. 지파로는 베냐민 지파입니다. 베냐민 지파는 왕족입니다. 사울이 베냐민 지파 출신 왕이 아닙니까?
그리고 당시 최고의 학벌이라고 할 수 있는 가말리엘의 문하생이었고 이방 세계 최고의 영예에 속했던 로마 시민권자였습니다. 바울이 예수님 만나기 전에는 이게 자랑거리였습니다. 예수님 만나고 난 다음에는 그거 다 분토로 여기고 오직 십자가만 자랑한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십자가는 부끄러움과 저주의 상징이 아닙니까? 그래서 로마 시대에 십자가는 반역자들, 노예들에게 부과되는 형벌이었습니다. 실패와 저주의 상징이 십자가입니다. 바울은 고린도전서 1장 18절에 십자가가 유대인들에게는 꺼리끼는 것이고 헬라인들에게는 미련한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도 바울이 그리고 우리 모두에게 십자가가 자랑이 되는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첫째, 십자가만이 구원의 능력이기 때문입니다. 주님의 십자가 외에는 그 어떤 것으로도 구원이 없습니다. 예수라는 이름 외에 그 어떤 이름에도 구원을 허락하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이 지신 십자가만이 우리를 구원합니다. 사람들에게 십자가가 부끄러움과 수치와 저주의 상징이었을지라도 사도 바울은 로마서 1장 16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십자가 복음을 다 부끄러워했지만 바울은 부끄러워하지 않습니다. 사실은 그도 이전에 부끄러워서 그 십자가 복음을 말살시키려고 했던 사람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그 주님을 만나고 난 다음에 난 부끄러워하지 않는다. 왜? 이 십자가만이 사람을 구원하는 능력이 되기 때문에. 십자가가 부끄러움과 수치와 저주의 상징이었을지라도 예수님께서 그 십자가를 지심으로 그 십자가는 우리를 구원하는 능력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 십자가만을 자랑하겠다는 것이죠. 미국의 한 유명한 오페라 가수가 있는데 오랜 무명 시절을 보냈습니다. 그가 무명 시절일 때 하루는 아이가 학교에 갔다가 이웃에 사는 친구를 데리고 와서 놉니다. 놀다가 마침 그 아이가, 이웃집 아이가 자기 아빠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기 아빠는 이 도시의 시장님하고 잘 아는 사이고 뿐만 아니라 아주 가까운 사이라고 아이들끼리 자랑을 한 거죠.
그런데 듣고 보니까 자기 아이는 자랑할 게 별로 없는 겁니다. 아빠는 어느 누구도 알아주지 않는 이름 없는 가수에 불과한데 뭘 자랑을 하겠습니까, 아이가. 그런데 이 아이가 전혀 기죽지 않고 당당하게 친구에게 말하는 것입니다. 야, 웃기지 마. 너희 아빠는 겨우 시장님하고 잘 아는 사이냐? 우리 아빠는 하나님하고 잘 알아. 하나님하고 가까운 사이라고. 그리고는 당당히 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하고 잘 안다. 하나님하고 친하다. 이 말에 그만 자기도 모르게 눈물이 쏟아졌습니다. 아빠를 부끄러워하지 않고 당당하게 말하는 그 아이가 고맙고, 그리고 이러나 저러나 자기 안에 언제나 살아계시는 그 하나님이 너무 감사했습니다. 그래서 이 아이의 말에 자기도 모르게 그냥 눈물을 쏟았다고 합니다. 둘째, 십자가는 하나님의 사랑의 증거이기 때문입니다. 십자가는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의 증거요, 우리가 그 사랑을 지금도 받고 있다는 유일한 증거입니다. 요한일서 4장 9절에서 10절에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이렇게 나타난 바 되었으니 하나님이 자기의 독생자를 세상에 보내심은 그로 말미암아 우리를 살리려 하심이라. 사랑은 여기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 죄를 속하기 위하여 화목제물로 그 아들을 보내셨음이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되 지극히 사랑하셔서 독생자 예수님을 세상에 보내주시고 화목제물로 내어주셨다는 것입니다. 사랑의 크기는 그것을 위해 어떤 희생을 치렀느냐 하는 것으로 가늠할 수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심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우리가 좀 괜찮아진 다음에, 우리가 좀 나아진 다음에, 변한 다음에, 그런 다음에 십자가 사랑을 우리에게 주신 것이 아니라 여전히 죄인일 때, 그리고 죄 속에 있는 것도 모를 때, 그럴 때라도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향한 그 지극한 사랑으로 예수님을 보내주시고 화목제물로 우리를 위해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십자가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고 지금도 여전히 그 지극한 사랑으로 사랑하신다는 확실한 증거가 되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나는 하나님의 사랑을 받지 못한 것 같다고, 다른 사람은 몰라도 하나님이 나는 별로 사랑하지 않는 것 같다고. 왜 그렇습니까? 기도 응답도 안 되고 사는 것도 나아지지 않고 안 되는 것 없는 것도 너무 많고, 그래서 나는 하나님의 사랑을 믿지 못하겠노라고 말씀하시겠습니까? 여러분, 하나님의 사랑은 그런 것으로 판단하는 것이 아닙니다. 뭐가 된다 안 된다, 있다 없다, 이런 것으로 하나님의 사랑을 판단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오직 십자가로만 판단할 수 있는 것입니다. 바울은 오직 예수님의 십자가 외에는 자랑할 것이 없다고 말하면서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세상이 나를 대하여 십자가에 못 박히고 내가 또한 세상에 대하여 그러하다고 말했습니다. 세상에 대하여 십자가에 못 박힌다는 것은 사도 바울이 세상으로부터 멀어졌다거나 떨어졌다거나 고립되었다는 말이 아닙니다. 오히려 그는 복음을 들고 세상 속으로 파고 들어갔습니다. 여기서 세상이 자기에 대하여 못 박히고 자기 또한 세상에 대하여 못 박혔다는 것은 사람들이 부와 명예와 업적과 사회적인 지위와 성공에 매달리고 다른 사람들의 칭찬에 목을 매지만 특별히 유대주의자들은 더 그런 사람들이지만은 바울 자신은 그렇게 살지 않겠다는 것입니다. 그런 유혹을 뿌리치고 사람들의 박수 갈채 대신에 하나님의 인정과 칭찬만을 사모하겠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뜻과 요구에는 자기가 살아있지만 세상의 의견과 가치에는 이미 죽은 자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무엇이 이런 차이를 만들어내는 것입니까? 예수님의 십자가인 것입니다. 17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이후로는 누구든지 나를 괴롭게 하지 말라. 내가 내 몸에 예수의 흔적을 지니고 있노라. 사도 바울은 마지막에 자신 몸에 안 있는 예수의 흔적을 언급합니다. 이 예수의 흔적, 이 흔적은 그냥 추상적인 말이 아닙니다. 이 흔적이라고 하는 것은 상처를 말하는 것입니다. 복음을 전하다가 고난을 받아서 생긴, 맞아서 고문을 당해서 생긴 몸에 있는 상처를 말하는 것입니다. 갈라디아 지역에 들어가서 복음을 전하다가 그때 받아 고문을 받아서 상처를 받은 그 흔적들이 지금 자기 몸에 남아 있습니다. 그런데 갈라디아 교인들이 복음을 버리고 율법으로 다시 돌아가겠다면 자신은 갈라디아로 다시 들어가서 고난을 당하더라도 다시 상처를 받더라도 그들을 복음으로 가르치겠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가능한 한 그런 일이 일어나지 않기를 바라는 것이죠. 그런 뜻에서 바울은 나를 괴롭게 하지 말라고 호소하면서 축복의 말로 갈라디아서를 마무리합니다.
제가 처음에 배우 원미경 씨 얘기를 했죠. 알고 보니까 이분이 자랑거리가 되는 분이었습니다. 원미경 씨는 지금 미국에서 개척교회 목사의 사모로 살고 있습니다. 얼마 전에 한국에 들어와서 드라마 촬영을 했다고 하는데 오랜만에 그녀를 본 시청자들이 참 많이 늙었구나 하는 생각을 했을 것입니다. 미인대 출신으로 굉장히 아름다운 분이었습니다. 그런데 주름진 모습을 보면서 참 많이 늙었구나 그런 생각을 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는 나이 들어 늙어가는 모습 그대로 보여주면서 진실되고 몰입감 넘치는 연기로 호평을 받았습니다. 사람들이 물었습니다. 그 흔한 성형수술이나 분장으로 얼굴에 주름을 좀 가릴 수 있지 않냐고. 그러나 원미경 씨는 성형수술은 한 번도 생각해 본 적이 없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배우의 생명은 표정에 있기 때문에. 진한 분장을 하면, 성형수술을 하면 이 표정이 안 나온다는 것입니다. 시청자들은 그런 원미경 씨의 모습을 보면서 참 늙었다 이런 말보다는 보기 좋다라는 반응을 보였다고 합니다. 특별히 목회자인 남편과 세 자녀들은 그런 아내, 그런 엄마를 너무 예쁘다고, 당신 최고야, 당신은 여전히 예뻐, 엄마가 최고 예뻐요, 그렇게 말해준다는 겁니다. 원미경 씨는 마지막 회 촬영을 마치자마자 다음날 새벽 미국으로 돌아갔습니다. 남편이 있고 아이들이 있는 곳. 그리고 비록 작은 개척교회이지만 코로나로 엄청난 타격을 받고 어려움을 겪고 있는 상황이지만 그래도 섬겨야 할 교회가 있는 미국으로 그녀는 다시 돌아갔습니다. 대중의 인정과 칭찬이 최고인 줄만 알고 살았던 그녀가 어떻게 늙어가는 모습 민낯 그대로 보여주면서도 이처럼 아름답고 당당할 수 있을까? 저는 그게 바로 그분 안에 있는 예수님, 주님의 십자가라고 믿습니다. 자랑이라는 말은 히브리어로 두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하나는 바스라고 합니다. 히브리어로 바스. 이것은 헛된 말, 빈말, 과장, 거짓말이라는 뜻입니다. 또 하나 자랑이라는 말을 히브리어로 할랄이라고 합니다. 할랄은 빛나다, 찬양입니다. 할렐루야가 바로 여기에서 나왔습니다. 여러분, 자랑이 자기 쪽으로 가면 헛된 말이 되지만 하나님 쪽으로 향하면 찬양이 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교회 여러분, 여러분은 무엇을 자랑하고 싶으십니까? 또 무엇으로 자랑하며 사십니까? 정말 십자가만 자랑하고 있습니까? 우리도 언젠가는 하나님께서 부르시면 하나님 앞에 가지 않겠습니까? 그때 하나님께서는 우리 모두에게 분명히 물으실 것입니다. 네가 어떻게 여기를 왔냐고. 너는 죄인인데 죄인인 네가 어떻게 여기를 왔냐고 하나님께서 그때 물으실 것입니다. 그 심판대 앞에서 여러분은 뭐라고 대답하시겠습니까? 어떻게 왔냐고 물으면 그때 여러분 어떻게 대답하시겠습니까? 제가 정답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하나님, 저는 죄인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께서 저를 위해 십자가에 돌아가셨습니다. 저는 그거 믿고 붙잡고 왔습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천국 백성으로 영접해 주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십자가는 구원의 마스터 키입니다. 십자가만 구원의 문을 열 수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그 은혜의 보좌로 담대히 나갈 수 있는 것입니다. 십자가가 우리의 자랑입니다. 십자가만이 자랑입니다. 썩어질 육체를 자랑하지 마시고 이 십자가만을 자랑하며 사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